What a day!
What a night.
What a girl.
What a car.
<sighs> What a lady.
What a child.
What a dog.
Oh, geez, what a line.
What a woman.
What a man.
What an idea.
What a disaster.
What a shame. Hey, what a coincidence.
What a mess.
What a pity. What a story.
What a relief.
What a view.
Or what a waste.
What a surprise.
어때요? 쉽죠? What a 명사. 이게 다예요. 이렇게 쉽고도 많이 쓰는 감탄문을 학교에선 왜 가르쳐주지 않는 걸까요? 너무 쉬워서 출제되질 않아요. 아무리 미국인들이 많이 쓰는 감탄문이라 하더라도 우리 공교육 영어에선 도무지 다뤄주질 않는 거예요. 너무 쉬워서 출제가 안 되거든요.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폴쌤 누나영TV의 폴 선생입니다. 오늘은 학교에서 가르쳐주지 않는 감탄문, 찐 쉬운 감탄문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학교에서 가르쳐주지 않는 감탄문, What a 명사인데요. 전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감탄문 어떻게 배웠는지 알고 있어요. 혹시 이런 식으로 배우지 않으셨나요? What a 형명주동 또는 how 형주동. 저도 중학교 시절에 그렇게 배웠었는데 40년이 지난 지금도 제가 가르친 학생들한테 물어보니까 여전히 그렇게 배우고 있다고 <laughs> 하더라고요. 정말 대한민국 영어교육 정말 안 바뀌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정작 실생활에서 감탄이 터져 나와야 할 때 what, a, 형용사, 명사, 주어, 동사 이렇게 골라 찾고 있으면 입에서 과연 감탄이 나오기는 하겠어요? 영어로 감탄문을 배웠으면 입에서 영어로 감탄이 나와야 할 텐데 다음 중 감탄문의 어순이 옳은 것을 고르시오 할 때는 그런 방식이 쓸모 있을지 몰라도 실전에서 감탄문을 구현하려 할 땐 오히려 그런 방식이 방해가 될 수도 있지 않겠어요? 그리고 what a 형용사, 명사, 주어, 동사라니, 아니 그렇게 관사 a가 들어가는 감탄문만 가르쳐주면 복수명사나 셀 수 없는 명사들에 대해서는 감탄하지 말라는 건가요? What beautiful flowers these are 라든가 What tasty cookies these are 라든가 하는 것처럼 복수명사들에 대해서도 감탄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What delicious food they serve at the restaurant 라든가 뭐 What beautiful weather we are having 처럼 셀 수 없는 명사들에 대해서도 얼마든지 감탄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냥 주어 동사 빼버리고 그냥 What beautiful flowers, What tasty cookies, What delicious food, What beautiful weather 이렇게 이제 주어 동사 생략해서 말해도 되고요.
What lovely flowers.
Oh, what beautiful flowers.
금방 보셨죠? 이렇게 복수명사로도 얼마든지 감탄을 해요. 근데 이제 what a 형명주동 이렇게 해가지고 a를 붙여서 외우게 해가지고 복수명사는 아예 감탄을 못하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교육을 그렇게 시킨 거죠. 어쩜 그렇게도 얄팍하게 시험만 살짝 모면하고 지나가도록 가르치고 실전에서의 구현은 뭐 나 몰라라 하는 식으로 교육시키는지. 그러니까 실전에서 영어로 감탄이 나오겠어요? 에휴. 하여간 감탄문 하나라도 일단 실전에서 자연스럽게 입에서 튀어나오도록 하려면 괜히 걷지도 못하면서 먼저 뛰려고 하기보다는 우선 단계적으로 하나씩 습관을 들여나갈 것을 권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은 학교에서도 가르쳐주지 않는 정말 찐 쉬운 감탄문부터 소개시켜드리려고 그래요. 바로 What a 명사입니다.
What a day! What a day!
What a night.
What a girl.
What a car.
<sighs> What a lady.
What a child. What a dog.
Oh, geez, what a line.
What a woman.
What a man.
What an idea.
What a disaster.
What a shame. Hey, what a coincidence.
What a mess.
What a pity.
What a story.
What a relief.
What a view.
Or what a waste.
What a surprise.
Boy, what a performance.
Oh, man, what a sight. What a joke. What a genius. What a gift.
What a song! 어때요? 쉽죠? What a 명사. 이게 다예요. 그러니까 a, an이 들어가는 거니까 이제 셀 수 있는 명사부터 연습해 가는 거죠. What a day. 좋은 날이다. 또는 날씨 좋다고 할 때도 이렇게 써요. 우리가 보통 what a day 하면 이 좋은 날에도 쓸 수 있고 운수 좋은 날이죠. 또는 날씨가 좋을 때도 what a day라고 얘기합니다. 써보세요. What a night. 이거 진짜 많이 쓰는 말이에요. 이거. 아름다운 밤이네요. 하는 말이에요. What a girl. 멋진 소녀야. What a car. 우리 멋진 승용차 봤을 때, 야, 차 멋진데? What a car. 이렇게 하면 돼요. What a lady. 와, 대단한 아가씨네. 뭐 이렇게 쓸 때 쓰는 표현이죠. What a child. 아이고, 어린애 같으니라고. 이렇게 유치한 녀석한테 What a child. 이렇게 얘기해 주면 되죠. What a dog. 이야, 참 멋진 개네요. 이렇게 쓸 수 있고. What a line.
멋진 명대사, 명언, 야, 진짜 멋진 말이다 할 때 what a line 하면 됩니다. What a woman 하면 야, 대단한 여자군. What a man 하면 야, 진짜 사나이네. What an idea 하면 야, 좋은 생각이네. What a disaster. 아휴, 이런 변고가 있나? 이런 참사가 있나? 그런 말이야. What a shame. 아유, 안 됐다. 안 됐다 할 때 다 what a shame 쓰면 돼요. 그러니까 오늘 회식 못 와? 아우, 안 됐다. What a shame. 오다가 넘어졌어? 아이고, 안 됐다. What a shame. 뭐 조금이라도 불행한 일이 있었을 때, 좀 안 된 일이 있었을 때 what a shame 이렇게 쓰면 됩니다. What a coincidence. 이런 우연의 일치가 있나 하는 말이죠. What a mess. Mess는 정리정돈이 안 되어 있을 때 엉망진창이로구나 이런 얘기죠. 사실 정리정돈이 되어 있지 않은 그런 방이나 이런 거 얘기할 때도 what a mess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고, 사실 좀 정신적으로 쓸 수도 있어요. 우리가 청소년기는 좀 뭐랄까 질풍노도의 시기라고 하잖아요. 이 질풍노도의 시기를 영어로 어떻게 영작이 되겠어요? 이거는 청소년기는 모든 것이 이렇게 정신적으로도 정리정돈이 안 돼 있기 때문에 what a mess, 정말 엉망진창인 그런 시기라고 <laughs> 볼 수가 있겠어요. 그랬을 때 정말 내 청소년기를 돌이켜보면 what a mess, 엉망진창이었지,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What a pity, 아이고 가엾어라 할 때 쓰는 말입니다. 약간 빈정거릴 때도 쓸 수 있는 말이고요. 예. 정말 안 됐다, 가엾다 할 때도 what a pity 쓸 수 있어요. What a story, 와, 재미난 얘기네, 흥미진진한 얘기네 할 때 써보세요. What a relief, 이거 진짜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아이고 안심이네요, 아우 다행이네요 할 때 그죠? What a relief 이렇게 쓰면 됩니다. What a view, 야, 전망 죽이네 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What a waste, 아이고 아까워라 하는 건데, 이 아까워라가 여러분들 이를테면 1대1 동점에서 한 점만 더 내면은 이기는 거였는데 아슬아슬하게 동점으로 끝나버렸어. 아이고 아깝다. 그때 쓰는 표현이 아니고요. 그 아깝다가 아니에요. 이거는 말 그대로 시간 낭비, 음식 낭비, 뭐 이런 식으로 공간의 낭비 이런 거, 이런 식으로 그런 낭비일 때 아우 아까워라 할 때 what a waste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운 음식인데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날짜 지난 경우 있죠. 나중에 그 깨닫고 나서 아이고 이거 아우 진즉 먹을 걸, 아우 이거 유통기한 다 지나서 못 먹네. 아유, 아까워라 할 때 what a waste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시간을 낭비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What a waste 예, 이렇게 쓸 수 있어요. What a surprise. 이거 진짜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예, 길거리에서 누구 만났다거나 그렇죠. 예, 아주 즐거운 일이죠. 즐거운 놀라움 그런 거 할 때 what a surprise 써보세요. What a performance. 정말 대단한 공연이군요. What a sight. 예. 아까 view는 전망인데 sight는 어떤 광경 같은 거죠. 대단한 광경이군 이런 얘기죠. What a joke. 예. 이런 우스개가 있나, 그렇죠? 예, 이런 농담이 있나, 뭐 이런 말이죠. What a genius. 정말 천재다. 뭐 이런 얘기죠. What a gift. 대단한 선물이다. 근데 gift가 여러분들 선물이기도 하고 재능이기도 해요. 그래서 what a gift 했을 때 와, 대단한 재능이다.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거죠. What a song. 여기 여러분 모르는 단어 없죠. <laughs> What a song. 뭐 모르는 단어 하나도 없잖아요. 근데 이거 what a song 해서 야, 대단한 노래야. 그죠? 멋진 곡이야. 이렇게 써본 적 한 번도 없죠. 이렇게 쉬운데도 이런 쉬운 감탄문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이렇게 쉽고도 많이 쓰는 감탄문을 학교에선 왜 가르쳐 주지 않는 걸까요? 너무 쉬워서 출제되질 않아요. 만약 단 한 번만이라도 시험에 출제된 적이 있었다면 당연히 가르쳤을 거예요. 근데 너무 쉬워서 출제가 안 되거든요. 그러니 아무리 미국인들이 많이 쓰는 감탄문이라 하더라도 우리 공교육 영어에선 도무지 다뤄주질 않는 거예요. 아우, 저는 정말 이런 교육이야말로 위선적이라고 생각해요. The shorter the better. 짧고 좋죠. 짧고 간단한 감탄문이니까 미국인들이 가장 즐겨 쓰는 감탄문일 수밖에 없는데 우리 영어 교육에서는 출제되지 않는다고 수십 년 동안 외면해왔고 또 지금도 역시 외면하고 있어요. 지금 학교에서 이런 간단한 감탄문도 가르치지 않아요. 아, 이렇게 일단 what a 명사 이거부터 입에 붙여서 한번 써보시고요. 이게 입에 붙으면 거기에 형용사를 하나 더 추가해서 연습하는 식으로 단계별로 훈련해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what an idea부터 입에 익으면 차후에 what a great idea도 한번 써보시라는 말이죠. 우선은 what a 명사부터 입에 습관을 붙이는 게 먼저입니다. 우선 당장 입에 익혀서 써먹어볼 감탄문. 일단 여기까지입니다. 이거부터 입에 익혀서 써먹어 보세요. 그 다음에 하나하나 더 붙여나가 봅시다. 알겠죠? 우선 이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알겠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Thank you.
What lovely flowers.
Oh, what beautiful flowers. Mm.
What a day! What a day!
What a night.
What a girl.
What a car.
<sighs> What a lady.
What a child. What a dog.
Oh, geez, what a line.
What a woman.
What a man.
What an idea.
What a disaster.
What a shame. Hey, what a coincidence.
What a mess.
What a pity. What a story.
What a relief.
What a view.
Or what a waste.
What a surprise.
Boy, what a performance.
Oh, man, what a sight. What a joke. What a genius.
What a gift.
What a song!